들리나요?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아, <laughs> 들리나요? <laughs> 그냥 시작할게요. 고통을 피하지 마라. 겪어내야 하는 고통 앞에서 당신은 많은 것을 배우리라. 산고로 인해 생명의 탄생이 더욱 값지며 이별의 아픔으로 만남의 기쁨은 커지리라. 행복이란 겪어낸 어려움을 통해서만 그 크기를 가늠할 수 있으며 고난과 갈등이 클수록 사랑 또한 깊어지리라. 그러니 그것이 아무리 힘들다 해도 누군가의 사랑을 피하지 마라. 아직 오지 않은 이별이 두려워 미리 물러서지 마라. 사랑 속에서 자신을 훌륭하게 발전시켜 가라. 여러분, 안 들려요? 지금은 또 들려요? 어때요? 기다려봐요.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뽑았어. 나오나 지금? 목소리? 자, 노래를 건너뛰겠습니다. 오늘은 6월 10일 일요일 예은이의 달콤한 라디오를 시작했는데요. 처음 들려드렸던 그 오프닝 때 여러분께 들려드렸던 글은요. 피테르 드노프의 부딪혀라 라는 글이에요. 승희 언니가 제가 연습생 때 힘들어할 때 써줬던 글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글을 아직도 갖고 있고 힘이 들 때마다 그 글을 보는 것 같아요. 봐요. 그래서 오늘은 이 글을 좀 뭔가 읽고 싶은 날이었어요. 어때요? 괜찮았나요? 되게 예쁜 말들 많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쵸?
사실 첫 번째 곡으로는 마시멜로의 Fly라는 곡을 들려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안 나오네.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들 제가 말하면 들어보실 거죠? 그러니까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자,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여러분. 주말의 끝이죠. 오늘 뭐 했어요, 다들? 뭐 했어요? 뭐 했어요? 댓글이 늦게 올라와가지고. <laughs> 자, 여러분, 새로운 방법을 알아냈어요. 뭔지 알아요? 제 목소리, 제 마이크에, 아니야. 자, 마시멜로의 Fly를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들리죠? 제 목소리도 같이 들릴 거예요.
이거요? 이거 생방이죠. <laughs> 마시멜로의 Fly 듣고 왔는데요. 어때요? 노래 좋죠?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듣기 편안한 노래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항상 열심히 골라요. 평소에 음악도 되게 되게 많이 들으려고 노력하고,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뭔가 <laughs> 걱정이 되는 옌달라고만? <laughs> 저는 저녁은 그냥 밥 먹었어요. 여기 오기 전에 밥 먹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모두들. <laughs> 댓글놀이 좋죠. 저도 이렇게 같이 얘기하는 거 좋아해요. 사실 어제 제가 여러분들과 대화를 했었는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 어제는 그거 들어갔다 왔어요. 고독한 짱예은 방. <laughs> 되게 민망했는데 들어가서 항상 재밌게 이야기하다 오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고른 노래들은요, 정말 요즘 제가 많이 듣는 노래들만 가져왔어요. 오늘은 그냥 계속 누워있고 계속 노래 듣고 하다가 연습하고 왔어요, 여기에. 옌달라를 하는 날과 그 전날 이렇게 이틀 동안은 체셔를 더더 많이 생각하게 되는 날인 것 같아요. 헉, 떡볶이 먹었어요? 저는 떡볶이 너무너무 진짜 먹고 싶어요, 지금, 요즘. 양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혼자 못 먹을 것 같아서 못 시켜 먹었어요. <laughs> 요즘은 아무래도 유큐브 콘서트 준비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더쇼 MC도 잘 하고 있고요. 그냥 이것저것 잘 하고 있어요. 지금은 회사 안에 있어요. 제 랩에 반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독방은 고독해야 하는데 제가 너무 회방을 했죠. <laughs> 너무 방해를 했어요. 내일 시험 있어요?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떨려. 시험은 어떤 시험이든지 떨리는 것 같아요. 아유, 그쵸. 떡볶이는 먹고 있어도 먹고 싶어요. <laughs> 자, 자. <laughs> 자주 와야죠. 여러분, 제가 시작부터 다음 옌달라를 스포를 한다면 다음은 게스트가 있을 거예요. <laughs> 그것만 알아줘요. 게스트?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그쵸? 여러분도 그렇죠? 저도 그래요. <laughs> 게스트가 있을까요? 다음에 보면 되죠. 그쵸? 여러분이 좋아할 사람들이에요. 아! 사람이에요? <laughs> 맞아요. 기대해도 돼요. 해야 돼요. <laughs> 자. 오늘 제가 사연을 두 개를 들고 왔어요. 자, 볼까나? 읽어볼까요? 사연? 너무 빨리 읽나? 그러면은 다 하고 얘기하면 되죠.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예은씨. 이번 사연은 익명으로 보냅니다. 사연은 이번에 같이 수업을 듣는 학생이 있습니다. 공부를 잘해서 앞자리에 앉는 친구인데요. 이번에 그 친구가 머리를 예은씨처럼 단발머리를 했더라고요. 원래 별로 관심 없었는데 단발한 모습을 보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어떻게 얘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머리 자르기 전에 한번 과제 때문에 잠깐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다른 녀석이 와서 말해주더라고요. 다른 친구들에게 물어보면 둘이 또 썸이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시험을 치고 나면 당분간은 볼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그 전에 그 다른 친구를 뚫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뜬금없이 고백해서 그런 건 사양하신대요. 네. 저와 우리 채셔들의 의견이 궁금하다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인 거죠. 이제 관심 있는 사람이 생겼는데 다른 사람과 뭔가 약간 꽁냥꽁냥이 있는 것 같으니까 그 사람을 어떻게 넘어서서 그 여성분과의 만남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거죠? 맞죠? <laughs> 여러분 도와주세요. 나도 이런 건 안 해봐서 사실 잘 모르겠어서 되게 굉장히 고민하시는 것 같아서 우리 채셔 이런 것도 잘 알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 이 사연을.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과제를 핑계로 번호를 얻는 거예요? 나쁘지 않다. 곧 방학이에요? 곧 방학이라고 하셨나? 아닌가? 아, 시험을 치고 나면 당분간은 볼 일이 없을 것 같다고 하셨으니까. 응. 응. <laughs> 망치 춤추면서 관심을 끌면 안 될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랑 이미 잘 되는 것 같으면 그냥 맞아요. 두는 것도 맞는 것 같고. 근데 난 모르겠다. 우리 채셔도 의견 한번 들어보고 싶다. 맞아요. 근데 무작정 좋아요 라고 다가가는 것보다 친해지고 싶어요가 좀 더 낫지 않아요?
아, 그쵸. 주변 공략을 하는 것도 좋대요. 관심 보이는 것처럼 하면 이제 친구들이 알아서 도와준다고 하네요. 포기는 하지 말고 그냥 친해지셨으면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laughs> 조금씩 친해지기 가랑비에 옷 젖듯 다가가는 이라고 <laughs> 보내주셨네요. 그런가? 친해지자고 해도 부담스러워하나? 그냥 뭔가 그냥 어떡하지? <laughs> 그쵸, 뭔가 그런 과제나 이제 학교 일로 뭔가 먼저 다가가고 그리고 나서 천천히 친해져도 괜찮지 않을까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좋아하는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를 보고 취미를 갖게 만든다거나 같을 순 없겠지만 그래도 뭐야 조금 같은 관심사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 헬기 지나가냐고요? 아니, 여기 지하철 옆에예요. 아니, 옆에 지하철이 다녀서. 네. 아, 학교에서 마주치면 눈 피하지 말고 웃으라고. 눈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가지고 눈웃음을. <laughs> 공통, 뭔가 그런 공통의 관심사로 접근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공감대 형성. 음. 오! 시험 요점 알려달라 하고 시험 끝나면 고맙다고 영화 보여주기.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응. 저는 근데 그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 그렇지 않아요? 뭔가 뭐 하나 도와달라고 하고 내가 그 고마워서 그래 밥을 사줄게 라든지 뭐 <laughs> 그런 거? 네. 괜찮은 것 같은데 좋은 이야기 많이 나왔어요. 공통 관심사를 만들어서 뭔가 조금씩 이야기를 해본다거나 또는 뭔가 뭐 알려달라고 해서 다 뭔가 시험, 과제 이런 걸 통해서 더 대화할 기회를 얻는다던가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자, 댓글을 좀 볼까요?
아, 비트 소리가 들린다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안 들려요, 저는. <laughs> 둥둥둥이 들려? 그래요? 아, 나 또 너무너무 위에 보고 있었네. 아, 저, 음, 포스트잇에 적어서 번호 주기. 그것도 뭐. 지금, 우리 회사가 정말 옆에 지하철도 있고, 역도 있고, 에어컨도 틀어놨고, 그리고 노래도 틀어놔서 여러분이 조금 신경 쓸 수도 있지만 좀만 이해해 주세요. 오늘 흥겹게 갑시다, 그러면. <laughs> 조용한 옌달라는 못하겠구만. 응? 그쵸? 아, 맞다. 이거는 제가 영화 추천해드리기로 했었는데 엄청 고민했어요. 제가 최근에 봤던 영화는 저 시간을 달리는 소녀 그 애니메이션 다시 봤거든요. 그거 조금 크고 나서 보니까 조금 다르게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 영화도 되게 재밌게 봤고 최근에. 그리고 최근에 일드를 봤어요. 일본 드라마를. 아, 근데 뭔가 그냥 그 알죠 여러분. 오글거리지만 그게 또 재밌는 거. <laughs> 그 뭐 봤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스키나히토가 이르코또? 그거 봤거든.